초고령 사회 65세 이상이 1,000만 명이 넘어갔습니다. 초고령. 그냥 고령 사회가 아니라 그 초고령 사회입니다. 더 중요한 건 그 14세 이하가 2019년에 600만 명에서 500만 명으로 떨어져 버렸습니다. 아기를 더 안 낳는다는 거죠. 근데 우리나라만의 문제가 아니라 선진국이 되면 유럽도 이게 그 우리가 아는 아시아에는 초고령 사회가 대만하고 일본하고 한국이 있습니다. 한국 초고령 사회. 그 전 세계 8나라 중에 한 나라입니다. 한국은. 그리고 참고로 선진국 중에 유일하게 초고령 사회가 되지 않는 나라는 한 나라 있습니다. 그것이 미국입니다. 미국은 적극적인 돈 있는 사람의 이민을 받아들여. 근데 우리나라는 뭐 애국인이 막 특인이 어쩌니 이런 아름다운 단어로 그 초고령을 돌파할 수 있는 방식이 없는 것 같아.
한국이 망해가고 있는 결정적인 이유. 한국이 심각한 위기에 직면해 있습니다. 우리나라 경제의 기둥인 삼성전자에서조차 30%에 달하는 인원 감축 가능성이 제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위기는 하루아침에 찾아온 것이 아닙니다. 집을 사느라 빚을 내고 영원까지 끌어모은 30대에서 50대들이 대출 상환에 허덕이기 시작했습니다. 이들의 지갑이 닫히면서 내수는 급격히 얼어붙었고 자영업자들은 월 100만 원도 벌지 못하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기업들은 투자와 채용을 중단했고 오히려 희망퇴직을 통해 인원을 줄이고 있습니다. 더 심각한 것은 우리의 미래를 짊어질 청년들의 현실입니다. 대학을 졸업한 청년들 중 무려 200만 명이 3년 이상 장기 실업자로 지내고 있습니다. 취업에 성공한 청년들 중에서도 절반은 아르바이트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으며 그중 절반은 월 150만 원도 벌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275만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월 수입 전액을 빚 갚는 데 쓰고 있으며 더 충격적인 것은 157만 명은 월 소득의 150% 이상을 부채 상환에 지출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출산율은 0.6명으로 세계 최저를 기록했고 50대 60대 인구 비중이 급증하면서 고령화 속도는 세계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주말이면 번화가에 사람들이 가득했던 그때가 그립습니다. 우리나라가 다시 살기 좋은 나라가 되려면 이 복잡하게 얽힌 경제 사회적 문제들을 하나하나 풀어나가야 할 것입니다.
이 사회 문제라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령화 사회, 고령사회, 초고령 사회 지금 급속도로 이보다 더 가파르게 초고령화 되는 사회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2050년 없어질 나라 1위가 한국입니다.
한국이 망해
그 돈을 관리할 수 있는 수많은 방법이 있는데 왜 공부를 안 할까?
돈을 벌고 싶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돈을 버는 방식이 바뀐 것을 바뀐 대로 볼 수 있는 우리의 힘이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당장 돈 공부부터 하자. 우리가 부동산, 주식, 채권, 금, 코인. 우리가 어린 날 제가 대학교를 졸업한 1991년도까지만 하더라도 돈에 대한 공부가 필요 없었습니다. 딱 두 가지만 하면 됩니다. 돈에 대해서는. 땅 사놓든지 아니면 은행에 넣어놓든지 나머지 남들한테 물어볼 필요가 없었다 그 말이에요. 그러나 은행의 이자율은 없어지고 땅은 정점에 가서 그 땅을 살려면 아파트 강남에 땅을 아파트를 25평짜리 살려면 25억에서 30억 있어야 됩니다. 평당 1억이 넘어버렸다 그 말이에요. 아무나 아파트를 가질 수 없는 시대가 됐다 그 말이에요. 광주에도 4억, 5억 하고 있습니다. 30평짜리가. 그러니까 그 돈 벌기는 어려워지고 돈 까먹기는 너무도 쉬워진 이 정보화 시대에 우리는 다단계에서 좋은 정보를 받아서 그 돈을 벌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지만 이 다단계에 있는 정보를 우리는 정크라고 합니다. 정크. 그런 펀드를 정크 펀드라고 합니다. 우리가 11월도 30일 720시간 43,200분 2592000초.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주어지는데 벌써 3일이 지나고 72시간을 써먹고 4320 259200초가 이미 갔습니다. 지금도 4일째가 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하루 일당이 최저임금이 시간당 10,000원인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10만 원인 사람도 있고 나의 시급을 나의 월급을 어떻게 올릴 것이냐 이것을 평등하게 모든 사람 급여를 똑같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지만 이 세상은 그런 아름다운 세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수준이 높아져야지 이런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 중요한 건 토요일 날 이야기 드렸지만 원화 비트코인 중에 선택하라면 돈은 이자율이 떨어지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은 오늘 30분 전에 9662만 9천원을 하고 있습니다.
1억 200만 원을, 1억 200만 원을 5일 전에 이틀간 꼭지를 찍고 지금 그 400만 원 조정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이 차트는 공부를 안 한 사람도 압니다. 이 코인은 대선이 끝나고 나면, 미국 대선이 끝나고 나면 2억 이렇게 갈 확률이 아주 큽니다. 근데 2억 간다 하니까 야, 나는 6천, 9천, 9천만 원 없어 새끼야, 이런 사람도 있겠죠. 이런 사람들이 이 세상에 제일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비트코인을 그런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쪼개서 살 수 있게 소수점 8자리까지 만들었습니다. 이 말이 나오면 돈 있을 때마다 10%에서 20%를 비트코인을 사서 모으는 이런 아름다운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다. 또 비트코인 장사하려는 거 아니에요. 비트코인 어디서 사면 되냐면 업비트 빗썸에서 사시면 됩니다. 코인을 엄밀하게 말하면 김치코인이라고 해서 2호선 네트 하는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가격을 다 만들어낸 겁니다. 왜 근데 이걸 만들어놓고 정작 그분들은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이것이 가슴 아픈 슬픈 사연입니다. 다시 말해서 나에게는 비트코인이 없는가? 금은 돌덩이가 아닌데 나는 금가락지를 IMF 때 다 팔아먹고 국가를 살리기 위해서 기부했는지는 몰라도 지금은 돈이 되는 자산으로 돈을 움직여야 됩니다. 은행은 안전한가? 우리가 빚을 하고 있으니까 은행은 안전한가? 은행은 한 은행당 5천만 원까지는 국가가 보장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러분같이 100억, 200억 있는 사람은 은행이 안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은행 우리나라 20개 5천만 원씩 넣어봤자, 5천만 원씩 넣어봤자 10억밖에 넣을 수 없습니다. 100억 있는 사람은, 여기 있는 사람 100억 있는 사람은 돈을 공부해야 됩니다. 돈을. 2억, 3억, 1,000만 원, 2천만 원 있으면서 은행이 부도나면 어쩌지 이런 아름다운 생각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국가가 보존해 주니까. 즐긴다는 생각으로 배우면 내가 머무르는 모든 공간은 나만의 천국으로 바뀝니다. 아침에 우리가 TS 조조의 조모함과 함께하는 시스템, 아침에 같이 하는 시스템 조조 프로그램에 여러분들이 참여하게 만드는 사람, 자발적인 참여자 100명 만들기 운동 내 산하에. 제가 작년 추석에 베트남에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12월 달에 3만 명을 모시고 킨텍스에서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때는 200억이 힘들었었는데, 지금은 현금 몇천억을 보유한 그런 사업가로 딱 6개월 만에 4년간 힘든 것을 극복하고 모든 것을 이뤄낸 이것을 보면 지금은 이루기도 쉽지만 쓰러지기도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있는 것이 지금 다 까먹고 없다면 일어서는 것이 아주 쉬우니까 그 방식을 만들기만 한다면 누구든지 부자가 되는 세상이 지금 사회입니다. 그래서 역사란 무엇인가? E.H. 카의 이야기에 역사란 현재와 과거의 끊임없는 대화다. 사마천은 역사를 통고금 지변, 그리고 통하지 않으면 고통통자를 써서 통고금 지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것을 네트에 빌렸으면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대화다. 과거와 현재의 끊임없는 대화다가 역사라면 네트는 나와 파트너의 끊임없는 대화다. 그리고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5일까지니까 오늘 마무리하면 그 10일 날까지 얼마 발생하는지 급여를 줄 건지 그 체크를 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트는 그리스인 조르바의 자신을 구하는 유일한 방법은 남을 구하려고 애쓰는 것이다. 이 단어에서 우리는 네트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내가 성공시켜야지 성공한다, 이런 마음을 먹고 네트를 한다면 이 세상 네트는 정말 아름다울 것이다. 그러나 여러분들은 이런 마음가짐으로 네트를 하고 있는지 나에게 질문하는 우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10,000원짜리 마케팅을 3일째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가 10,000원짜리 마케팅을 유니레벨로 10대까지 준다고 가정했을 때 우리는 10,000원으로 다 풀어줄 때 1,000원씩 10대까지 풀어줄 수 있습니다. 바이너리라고 했을 때 2의 10승은 1024인데 편의상 1000명으로 잡으면 10대까지 모든 합은 2000명입니다. 2000명 곱하기 2,000명 곱하기 1,000원 하면 200만 원이 꽉 차겠죠. 10,000원짜리 마케팅에서 200배가 되는 거예요. 이것을 20대로 늘리면 1,000 곱하기 1,000, 1,000명 곱하기 1,000명 해서 100만 명이 되는 겁니다. 100만 명씩 20대까지 늘리면 500원씩 줄 수 있으니까 그 5억 원이고 200만 명 곱하기 2니까 10억 원이 되는 겁니다. 20대로 늘리면 비전적으로 그 200만 원에서 똑같은 10,000원짜리 마케팅인데 10억 원으로 그 500배가 비전이 늘어나는 겁니다. 500배가. 이게 500배가 늘어나니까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20대까지 꽉 차면 10억 원인데 10%만 차도 1억 원이잖아. 이렇게 이야기하고 마케팅을 무수히 50년간 진행했다 그 말이에요. 이걸 정신 나간 어떤 아름다운 청년은 그 40대까지 딱 늘려보면 2조명이 됩니다. 2조명. 이것을 조명하지 않고 그냥 1조명이 되고 그 40대까지 총합은 2조명이 되고 250원을 곱하면 2조 원이 됩니다. 2조 원이 되면 또 5,000배가 2,000배를 늘리면 아까는 500배였는데 2,000배의 비전이 생겨납니다. 그러나 우리 인간은 대박보다 본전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10대까지 줬을 때는 본전하려면 10명이고 20대까지 했을 때는 20명이고 40대까지 하려면 40명이 들어와야지 본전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이 바이너리 구조에서 두 명을 못한 한 명도 못한 사람은 항상 50%입니다. 두 명을 한 사람은 딱 25%입니다. 그래서 두 명 했다고 예를 들자면 40대까지 주는 10,000원짜리 넣어놓고 두 명 한 사람은 250원 플러스 250원 해서 500원 나옵니다. 다시 말해서 99,500원이 마이너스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75%는 절대 돈 벌 수 없는 구조가 이 유니레벨이다. 그래서 이것의 해결책은 다이렉트 셀링밖에 없다. 수학적으로 실제로 2, 4, 8, 16 이렇게 가야 되는데 2, 4 가야 되는데 하나, 8 가야 되는데 하나, 16 가야 되는데 하나, 32명 가야 되는데 하나, 62명 가야 되는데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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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해가지고 10대까지 합치면 2,000명이 아니라 15명이 되는 겁니다. 이것은 인간의 이기심 때문에 이렇게 발현하는 것이고, 모든 우리 경제학 교과서 첫 페이지를 딱 넘겨보면, 경제학 원론 첫 페이지를 넘겨보면 경제의 3주체가 나옵니다. 3주체. 제1주체 가계, 제2주체 기업, 3주체 정부. 이 3주체는 자기 이익을 추구한다. 정부는 세수 극대화하고 나서고, 기업은 이용 극대화에 나서고, 개인은 만족 극대화에 나선다. 그래서 그 만족 극대화를 나서는 과정에 자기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번전을 빨리 하기 위해서 비밀병기를 5개씩 이렇게 내려놓고 가는 경우가 많다. 이보다 더 천재들은 10대까지 준다고 했을 때 10개를 다 내려놓고 가면 사나 모든 수수료를 자기 통장에 찍으니까 내가 회사다 이렇게 변한다 그 말이에요. 신용의 수학적 의미. 지금은 신용사회입니다. 신용카드가 2억 5천만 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늑대와 양치기 소년에 보면 정말 마을 사람들은 늑대가 온 줄 몰랐을까? 알았습니다. 그러나 오지 않은 겁니다. 여러분들이 다단계 방판할 때 식구들이 다 매출도 쳐주고 그 속옷도 사주고 정수기도 사주고 보험도 넣어주고 다 했는데 그 다음에 시간이 지나면 안 믿어주잖아요, 식구들이. 왜? 정신 차리라고. 다단계 방판은 돈 버는 것이 아닙니다. 공부하는 곳입니다. 근데 돈 쉽게 버는 것이라고 다 recruiting 해가지고 이제 신용이 땅에 떨어지면 원래 늑대와 양치기 소년의 주제곡은 실제 한 줄입니다. 딱. 두 번 거짓을 하면 세 번째는 진실도 거짓이다. 다단계 방판을 아름답게 하루에 2개, 3개, 4개 돌아다니는 아름다운 영혼이요. 우리가 아름다운 분들이요. 정말 정신 차리고 우리가 집중을 해야 됩니다. 다단계 2개, 3개, 10개 해가지고 돈 버는 사람 저는 한 명도 보지 못했습니다. 25년간. 네트는 쓰레기통이다. 내 크기가 100억이라면 한 번 거짓말 치고 한 번 옮길 때마다, 그리고 한 곳 내가 돈이 없는 사람은 정보 찾아 산만리를 할 것이 아니라 실제로 정보 찾아 다닐 것이 아니라 집중을 해야 됩니다.
부의 수각이 찰 때까지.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번만 딱 하면 내가 평생 만질 돈이 1,000만 원으로 변해버립니다. 한 번만 더 하면 500만 원으로 변해버립니다. 평생 500만 원. 제가 50년 남았는데 1년에 10만 원 가지고, 10만 원 가지고 지하철 요금도 못 냅니다. 버스비도 안 됩니다. 밥을 먹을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10만 원으로는 어떤 것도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를 쓰레기통이라고 하는 겁니다. 나는 쓰레기통을 뒤지러 다니는가? 돈이 되는 거 찾아서, 돈이 되는 거 찾아봤자 필요 없습니다. 피지 좋고 싸면 그 자체가 마케팅이다. 우리가 체크기가 사업자 등록이 있어야만 해줬던 아름다운 시대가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공짜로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피지 어떤 사람은 돈 벌어 어떤 사람은 못 벌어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피지는 핸드폰이 있는 사람은 다 가지고 있어야 될 제품입니다. 그래서 피지로 내 주위의 모든 사람 피지 세상을 만들어서 웃음꽃 피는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마이너스 마케팅에 미래 없습니다. 확정되지 않는 마케팅은 경영도 불확실하고 회원수 유저도 안정적으로 늘어나지 않습니다. 인생의 연습은 없습니다. 심심하니까 펀드 한번 해보고, 우리가 사람들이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 내가 2호선 돌아다니는 것은 정보 찾아 주유 열국하는 것이고 남이 하면 떴다방이다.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뱅글뱅글 돌아다닌 것을 전문 용어로 떴다방이라고 합니다. 자기는 아니라고 하고 주유 열국하고 있다고 할지언정 이 세상을 떴다 떴다 비행기 접어가지고 날려봤자 어떤 의미도 없는 겁니다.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고 할 수 없는 것을 후회하지 말라. 내가 600만 원짜리, 200만 원짜리 마케팅 할 때는 돈이 있었으나, 첫 판에 돈이 있었으나 돈 다 까먹고 없으면 10,000원짜리 마케팅에서 내 산하 10,000명 만들어야 됩니다. 우리가 사업은 내가 치킨집을 하려면 치킨 가게를 차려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네트를 하려면 객단가 곱하기 100을 해야 됩니다. 객단가 10,000원짜리 마케팅은 내 주머니에 노는 돈이 10,000원이 아니라 100만 원이 있어야지 마케팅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돈 다 까먹고 없고 이골밖에 없는 사람들이 너무도 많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기 쉬운 일을 반복하고 그것이 미래의 가치가 있으면 그것이 마케팅이다. 월간 대리점 리포트 내일까지입니다. 전월이 점수 없는 사람은 0으로 처리해주면 됩니다. 전월에 1점, 2점 있었던 사람은 전월 점수, 당월 점수와 당월 누구를 모집했는지 명단을 체크하고 출석일. 또 이론의 여지가 있으니까 출석은 자기 자신이 받는 돈은 자기 자신만 출근하면 됩니다. 내가 출근했는데 내가 소개한 대리점, 어렵게 소개해놓은 대리점이 출근을 안 했다고 해서 수당을 깎는 일은 없습니다. 저희는 모든 조건은 공동구매 회원제 가격 파괴몰의 1번은 월 구매가 수당 조건입니다. 그리고 수당을 늘리는 방법은 대리점은 6명 소개하고 나서 내 거 구매만 있으면 타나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소개한 대리점이 10,000명을 해놓고 A라는 가맹점이 10,000명을 했는데 그 사람이 소비를 한 달에 한 번 안 하면 그 사람의 소득이 0입니다. 그 사람이 0이면 매칭 수당이 0입니다. 그래서 내가 체크해야 될 것은 다이렉트 셀링, 내 직대의 매출액을 체크해야 된다. 그리고 이번 주까지는 매출일을 체크를 해드리겠습니다. 전산 안에다가. 왜 제일 중요한 부분이니까. 그것만 되면 매출액은 급성장하리라고 봅니다. 프로모션 오늘이 4일입니다. 10일 남았는데 대리점 일주일 이내 달성시킨 대리점은 대리점한테 주는 게 달성시킨 대리점이라겠습니다. 22,000원을 드리겠습니다. 확정 마케팅, 저희 마케팅은 마케팅이 소개수당, 대리점 수당, 관리수당 30%, 20%, 50% 확정되어 있습니다. 내 직대로 6명 이상 확장하고 그 사람을 대리점을 만들면 내 소득은 무한대로 증가합니다. 우리가 시스템적으로 그 1대, 2대, 3대, 4대 이야기할 때 제일 중요한 것은 불로소득은 뭐냐면 시스템화가 되는 겁니다. 시스템화. 그 사람은 규모를 갖춰야 되고, 그리고 방판보다 펀드가 200배 좋지만 펀드는 망할 수 있는 개연성이 있으니까 우리가 펀드에 목숨 걸지 말고 이 시스템에 집중해서 부자 되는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솔루션이 해지가 되고 있는지 이걸 봐야 되고, 우리가 10,000원짜리하고 600만 원짜리하고 우리가 10,000원짜리가 쉽고 쉬운데 돈이 다 까먹고 없는 사람이 많습니다. 그래서 속도가 나지 않습니다. 10,000원짜리는 돈이 안 된다고 합니다. 충성도도 낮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를 600만 원 없고 10,000원은 돈이 안 되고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냐? 죽어야 됩니다. 우리가. 그런 사람들은. 여기서 죽어야 된다는 말은 네트 방판을 떠나야 된다는 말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이 모든 걸 시스템화 되고 있는데 어제 그제 제가 농산물 시장을 가봤어요. 근데 거기에 또 다 체크기 다 가지고 있더라고요. 체크기 없는 세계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왜? 외상거래는 죽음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PG 내 산하 100명 놓기 운동에 여러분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여 돈 되는 세상을 같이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침 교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